네, 녹색정의당 대변인 김민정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아무리 우겨도 위성정당은 위성정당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민주연합을 창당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으로 대표도 파견 보내고 이름도 두 글자만 바꿔서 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비판하던 국민의힘 위성정당과 똑같은 행보입니다. 비례연합정당이라며 아무리 우겨도 위성정당은 위성정당입니다. 신분 세탁되지 않습니다. 위성정당은 명백한 꼼수입니다. 정치개혁에 대한 의지와 원칙은 없이 꼼수만 갖고서는 윤석열 정부를 심판할 수 없음을 명심하십시오. 이상입니다.